여러분, 이게 오늘 리뷰할 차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오늘 오전 서울의 한 지하 주차장에서 운전자가 기둥을 긁는 사고가 났습니다. 해당 운전자의 차량은 반복된 긁힘 사고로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누구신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해당 차량의 주인인 YTN에서 뉴스를 하고 있는 엄지민입니다. 제 차 이름도 있어요. 번창이라고.
왜요?
엄마가 그렇게 지어주셨어요.
<laughs>
<laughs> 이 차 타고 번창하라고.
차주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YTN에서 뉴스하고 있는 엄지민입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는 티볼리고요. 2016년식이에요. 2020년 한 5월, 6월쯤에 중고차로 구매를 했고, 구매할 당시에는 주행거리가 18,000이었어요. 그리고 가격은 1,440만 원이었습니다.
보통 저희가 시작을 하면 장점부터 들어가거든요.
아, 장점?
네, 그런데 차 상태가 <laughs> 밖에 왜 그렇게 찌그러진 거예요?
운전 미숙이죠, 사실. 근데 달리다가 사고를 낸 건 아니고 좀 서툴렀을 때 우회전하면서 기둥을 긁는다거나 그냥 있는 벽을 긁는다거나 하면서, 지금은 그런 일은 없어요.
네.
근데 완전 초기에 그랬어요.
짜잘한 사고 통해서 운전이 좀 익숙해졌으면. 자, 그러면 지금 이제부터 차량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 볼 건데요.
네.
장점 하나씩 설명해 주시죠.
장점. 티볼리라는 차량이 중고로 사기에는 진짜 좋은 차예요. 처음 차를 살 때 고민하던 게 니로도 있었고 셀토스도 있었고 소형 SUV로 많이 봤는데 중고 시장에 선택권이 가장 넓었던 게 티볼리였거든요. 그래서 색깔이라든지 사이즈라든지 그리고 주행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선택하기에 너무 좋았어요.
아무래도 예전에 티볼리가 한번 붐이었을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네, 그때 워낙 많이 팔렸으니까 중고 시장에 그 다음에 또 우수수 들어왔겠죠.
네. 그리고 티볼리라는 차량이 사실 이제 리뉴얼이 크게 되진 않잖아요. 디자인이나 옵션이나 크게 차이가 안 나서 신차를 사는 것보단 중고차는 티볼리가 아닌가.
그렇죠. 연식별로 차이가 안 나니까 어쨌든 중고 시장에서 선택권이 많다라는 거는 충분히 장점인 것 같아요.
크게 안 나요.
또 중고를 사도 티도 안 나고.
티 안 나는 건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가격이죠. 1,440만 원. 살 때 거의 새 차였거든요. 사실 차량이 이렇게 한 번에 툭 돈을 내기는 어려운 물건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1,440만 원이면 너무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거죠.
중고차 시장에서는 1,000만 원 이하라던가 1,000만 원 언저리 이런 차들 굉장히 많은데, 지금 가격을 얘기하는 건 이 차를 살 당시에 상태가 거의 새 차였다.
네. 네. 네.
가성비 측면에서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가 가진 장점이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장점이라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18,000을 몰았던 거는 주행 거리도 되게 짧은 거잖아요. 18,000이고 차량 상태도 아주 좋은 상황에서 1,440만 원을 주고 샀다.
또 다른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잘 나갑니다. 티볼리에 대해서 기대하는 게 잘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막 주행감이 좋거나 슝 속도감 있게 나간다는 생각을 별로 안 하실 거고, 저도 그랬는데, 아니 이걸 탔는데 엑셀 같은 거 딱 밟았을 때도 보통 세단 차량보다 SUV는 이렇게 천천히 속도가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엑셀도 이렇게 딱 밟았을 때 금방 속도를 냅니다. 그리고 오르막길도 아주 잘 올라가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티볼리나 요 급에서의 장점이지 다른 더 좋은 차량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사실 뭐 이렇게 잘 나간다는 게 큰 장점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요 정도 가격대, 요 정도 급에서 아주 잘 나간다.
뭐랄까 이거를 더 구체적으로 듣고 나서 정리를 하자면 기대하지 않았는데 잘 나간다 인 거잖아요.
그게 맞아요.
예.
기대치보다 훨씬 잘 나가고 잘 올라간다. 저는 일단 귀여웠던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SUV 치고 투박하지 않고 귀여운 느낌. 그리고 저는 이 티볼리 엉덩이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엉덩이요.
예, 그냥 사실 귀엽다는 건 귀여운 건데 이걸 어떻게 귀엽냐고 했을 때 그게 좀 설명이 안 돼요. 그냥 봤을 때 귀여운데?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사실 티볼리를 고려하기 전에 좀 급 차이는 많이 나는데 팰리세이드를 사고 싶었어요. 팰리세이드는 좀 멋있는 차, 힘 있는 차의 느낌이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보다가 티볼리를 보니까 되게 귀여웠던 느낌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담에서
아담하고 여기 이렇게 살짝 조금 이렇게 각져 있는데 그게 각진 게 강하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꼬맹이가 약간 이렇게 힘있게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비슷한 느낌 생각났어요. 조그만한 강아지가 나 지켜주겠다고 으르렁거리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어떤 느낌인지 대충 이해는 될 것 같습니다.
나 각이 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버티는 느낌?
네. 작지만 어쨌든 나 SUV야.
딱 그런 느낌.
네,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수납 공간이 상당히 실속이 있어요. 여기 지금 가운데 커피를 2잔 넣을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좀 2개면 부족하거든요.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문 쪽에 2병을 더 넣을 수가 있어요. 2잔을 더 얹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운전석에도 그게 2개가 더 달려있어요. 총 6개, 6잔의 음료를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앞좌석에만.
앞좌석에만, 뒷좌석에도 물론 있고. 다른 차 타면은 커피 넣을 때 좀 부족하다는 느낌 들더라고요. 이미 마시던 물 한 병 있고 지금 새로 산 커피 있고 이러면은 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손이 곤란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는 6개면 진짜 웬만하면 다 넣고도 남죠. 트렁크에도 사실 저 이것저것 옷이랑 신발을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근데 넉넉해요. 다 넣고도 공간이 남아요. 그리고 저는 많은 차를 타보지 않아서 잘 몰랐는데 근데 차를 타본 사람들은 E급에서 옵션이 되게 좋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사실 제 운전석에는 쿨시트가 돼 있거든요.
네.
차 타면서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쿨시트. 물론 운전석만 있고 조수석은 없지만 엉뜨는 뒷자리까지 다 돼 있어요.
오!
근데 E급에는 별로 없잖아요. 이런 쿨시트 그리고 뒷자리까지 풀로 엉뜨돼 있는 차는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네.
그리고 이 차급에 많이 없는 게 자동 와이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 차에 있어요.
자동 와이퍼가 뭐죠?
그래서 비 오면은 알아서 와이퍼가 작동을 해요. 근데 또 저는 이제 이게 자동 와이퍼를 설정을 하는 걸 잘 몰랐어가지고 그냥 세차장에 갔는데 세차장을 할 때는 이거 아무것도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와이퍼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
갑자기?
물이 너무 세니까 애들이 세니까 이게 엄청 빨리 움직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와이퍼 한번 고장 날 뻔했었어요. 그때 이제 어떡하지 하고 이렇게 바로 당겼더니 이게 멈추긴 했는데 만약에 모르는 상태로 그냥 있었으면은 100% 고장 났을 거예요.
분명히 있어서 좋은 기능이긴 한데
이것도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써야지 좋은 거지 모르는 사람들은 한 번씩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
<laughs> 타고 나서 공부하기보다 먼저 이 차를 타던 사람이 알려주면 되게 좋겠어요.
그건 그렇죠. 근데 뭐 차주를 알 수는 없으니까. 아,
그래서 저희 컨텐츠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러면 이제 타면서 겪은 단점들 한 번씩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운전하면서 뉴스를 많이 들어요. 가끔은 이렇게 달릴 때 뉴스가 잘 안 들려요. 그래서 뉴스를 있는 힘껏 다 소리를 다 키워가지고 들어야지 가능하지.
네.
그게 좀 들리지. 웬만한 적당한 사운드로는 안 들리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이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주행할 때.
차 소리가
응. 타봤을 때는 소리가 어떻게 느껴져요? 크지 않아요?
사실 탔을 때 SUV에서 이 정도 소음이야 뭐 하고 타긴 했거든요.
응.
아무래도 연식도 2016년이니까.
아, 그죠.
예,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가솔린 차잖아요.
어. 네, 가솔린이에요.
예, 가솔린 차라고 생각했을 땐 진짜 시끄러운 것 같아요.
아, 가솔린이 원래 이렇게 안 시끄럽구나.
디젤 차는 뭔가 달달거리는 소리가 엔진 특성상 있는데 가솔린 차는 아무래도 조용하거든요.
그죠? 예.
예, 그건 충분히 불편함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 뭐 그렇게 승차감이 좋은 건 아니니까, 이런 게.
네. 네, 이어서 또 다른 단점 있을까요?
제가 처음에 아빠 뒤에 이제 태우고 모시고 갈 때 아빠가 차 엑셀을 왜 이렇게 확확 밟냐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살살 밟으라고. 근데 저는 이거 되게 살살 천천히 밟은 거였는데 가끔 이게 웅, 웅 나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급발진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데 아까 이제 승환 씨도 그렇고 다른 감독님들도 이거 밟았을 때 이게 너무 갑자기 웅 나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건 이제 저만 느낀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다들 엑셀에 대한 좀 어색함? 불편함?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차가 항상 일정하게 나가줘야 내가 이제 계산을 하고 밟기 시작할 텐데 이 차는 밟을 때마다 감이 좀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차를 처음 시동 걸었을 때 충분히 얘를 준비시키지 않고 그냥 타면은 엑셀 밟을 때 훅 나가는 게 더 심해요.
이 차를 매일 몰면서 적응을 한다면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하겠지만 처음 몰거나
네. 그쵸. 당황스러운 순간 많이 생겨요.
그런 순간 있었어요?
초반에는. 초반에는 늘 그랬죠.
네.
그래서 여기 옆에 다 찌그러진 거 아니에요.
아, 내 운전 미숙이 아니라 차가 이래서 이런 거다.
그 영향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또 다른 단점 있을까요?
또 다른 단점. 이런 내부 디스플레이 같은 것들이 사실 저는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그럼 비싼 차 사면 되잖아요. 사실 이런 것까지 다 만족하려면 좋은 차 사면 되는데, 네, 이 정도 가격선에서 감안하고 사자 했는데 이런 디스플레이도 약간 뭐라고 해야 돼요?
네.
조악하다고 해야 될까? 조잡하고 조악한 느낌?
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도 보면은 내비는 티맵을 많이 쓰니까 이걸 쓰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업데이트를 안 해서 좀 올드한 느낌도 있지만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떨어져요.
네, 지금 소리도 조금 옛날 소리 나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옛날 거기도 하고.
그쵸? 지금 여기서 보니까 이게 앞뒤 습기 제거하는 거 있잖아요.
음, 네, 네.
이게 보통은 같이 붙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같은 쪽에 있긴 하지만 꽤 거리가 떨어져 있어요.
아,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그리고 이거 메모리는 뭐예요?
몰라요.
그럼 트립은 뭔데요?
이건 여기 앞에 계기판 설정을 이렇게 바꿔줘요.
잠깐만, 이걸 눌러서 이걸 한다고요?
네.
여기 버튼이 많은, 여기 넣을 수도 있잖아.
없어, 없어.
아,
여기서는 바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는 통화, 뮤트, 사운드, 이거는 노래 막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네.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 있는 세팅을 움직이려면 여기 이쪽까지 와야 돼요.
네. 네.
좀 멀죠, 사실.
이게 트립을 움직이고 세팅하고 화면은 여기에 있고.
예. 네, 화면은 여기 있고. 그러니까 보통은 여기 이렇게 손 안에 있지 않나요?
아, 전 네. 이거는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단점 어떤 게 있을까요?
다리 옆에 뻗는 공간 좀 좁은 거?
아, 네, 이거는 차주분은 잘 못 느끼신 단점인데 그냥 제가 타가지고 여기 다리 공간이 많이 좁아요.
예.
네.
예, 예. 아, 지금 저도 보니까 좁아 보이네요.
위에 공간은 그렇게 좁다 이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아래 공간이 위에 비해서는 좀 좁다. 소형차니까 어쩔 수 없는 거기도 한데 다른 소형 SUV들은 이게 좀 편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다른 차들은 괜찮나요?
일단 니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굉장히 넓고 셀토스도 그렇고요. 비교하셨던 차량 중에서는 코나도 여기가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아, 네. 아, 그렇구나.
네. 이어서 또 다른 단점 어떤 게 있을까요?
쌍용이 얼마나 버텨줄 것인가? 어딘가 안정적인 곳으로 인수가 돼서 내 차가 고장이 나도 수리를 안전하게 받을 수 있을까?
네.
늘 그 생각은 하고 있어요. 만약에 그것도 그렇고 이제 제가 쌍용차를 타니까 그 전에 쌍용차를 잘 몰랐지만 하니까 제가 이제 고치러 가야 되잖아요.
리스를 하시다 보니까.
근데 만약에 파산해서 부품도 없고 막 그렇다고 하면은 그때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어쩔 도리가 없으니까.
네.
그때는 차를 바꿔야 되나 그러면? 막 이 생각까지 하죠.
그것 때문에 쌍용차를 지금 새 차 구매를 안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그것 때문에 어느 정도 쌍용차들이 감가를 많이 당하지 않았을까.
맞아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지금 티볼리를 한 2년 정도 운행을 하신 거잖아요.
음. 네.
2년 정도 운행을 했을 때 평가를 하자면,
고마운 첫 차다, 티볼리는.
네.
일단 귀여운 애가 귀엽지 않은 속도로 일하러 갈 때 안전하게 지켜주면서 속도감 있게 나를 데려다주고 그 정도의 첫 차.
지금 어쨌든 본인이 차를 타면서 느꼈던 장단점은 다 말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차를 사면서 고민했던 차, 아까 셀토스, 니로 말고는 또 없었나요?
네. 네. 완전 급이 다른 차인데 팰리세이드.
네. 팰리세이드. 여성분이 SUV를 타려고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SUV를 좀 고집하는 이유.
일단 여자들이 SUV를 타고 내릴 때가 되게 멋있어 보여요. 단순한 이유는 그렇고 제가 운전면허 처음 딸 때 거기 학원에서 보여주셨던 영상 중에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 있거든요. 모닝에 여대생 4명이 타고 여행을 가던 중이었어. 강원도 여행을 가는 중이었는데 여대생들이 탄 모닝이 그냥 그 대형 트럭에 너무 힘없이 그냥 이렇게 깔려서 들어가는 걸 보고 진짜 충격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아, 대형 트럭이나 버스는 피해 다니자였고, 하나는 튼튼한 차를 타야겠다. 저렇게 깔리진 말아야지. 그리고 SUV가 어쨌든 차체가 높잖아요.
네.
그래서 나를 좀 지켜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안전을 위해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그 차에 나왔다는 건 새로운 차를 알아보기 위해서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차도 SUV.
예, 알아봐도, 새로 알아봐도 SUV. 차 문짝이 두꺼웠으면 좋겠어요.
차 문짝이 두꺼웠으면 좋겠다.
음,
알겠습니다. 딜러분들이 준비해 주셨을 거예요.
어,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볼리는 패밀리카로 타기엔, 네,
조금 부족하죠. 18% 정도 부족해.
굳이 18을.
예. <laughs> 아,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
<laughs> 아나운서도 꼭 이렇게 욕하더라.
Goodbye, darling, goodbye, dear. Goodbye, darling, goodbye, dear. I loved you once and I love you again, but it's over now. It's over.